네, 어머. 소리는 좀 죄송한 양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거예요. 잠시만요. 제가 헤드셋을 빼고 하겠습니다. 네, 이거 티비 소리는 좀 양호, 양해해 주시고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건데요. 그냥 맵 같은 건 오늘, 어머, 죄송합니다. 맵 같은 건 안 해, 안 하고 그냥 할게요. 자, 일단은 스킨을 제가 이걸로 해놨는데 이게 잠옷, 잠옷이잖아요? 뭘로 할까? 뭘로 해볼까요? 저는 오늘 해보고 싶은 게 있었긴 한데 <clears throat> 이거예요. 이게 교복녀거든요. 아, 제가 충전을 하고 있어서 어, 교복녀 별론가? 다시 할게요. 이게 스킨 고르는데 시간 걸릴 때도 있더라고요. 많이. 잠깐만. 오, 이걸로 해야겠어요. 약간 귀여운 스타일의 신규 생존. 시청자분들과 방, 어메, 방송. 어머. 잠시만요. 어, 귀엽네. 네. 이 방송은 그냥 일반이에요. 맵 같은 거 오늘은 하지 않고 그냥 생활 속에서 아무 모드도 없이 아우, 하는 겁니다. 자, 시작해볼게요. 음. 일단 처음에 나무를 캐야겠지. 어우, 제가 이제까지 공부를 했어요. 힘들어 죽는 줄 알았네. 어제는 몇 시까지 했냐면 열두 시까지 해가지고 시, 시험은 화요일날 봐가지고 안 해도 되는데 이거 안 하면 뒤지기 때문에. 그 드리민크인가? 이름 그걸로 방금 바꾼 그 이누란 친구 있잖아요. 그 얘가 지금 하고 있다는데 제가 좀 치니까 안 나오던데 그린민트가 왜, 왜 안 나올까요? 그 친구가 운, 지금 방송을 올리고 있을까요? 제가 토요일 날에, 아니 다음 주 월화가 야영이에요. 수련회. 아, 배 아파. 그래가지고 토요일 날 재료를 사러 가야 되는데 친구랑 일요일 날 또 약속이 잡혀있어, 친구랑.
그 히빙이랑 그린민트랑 같이 자전거 여행을 하기로 했어요. 저 멀리 가는 거 아니고 그냥 우리 마을을 돌아다니며 안 가본 데를 가고 자연 풍경을 느끼며 반창고랑 그런 것도 다 챙겨갈 거고, 마실 물 그런 것도 챙겨갈 거예요. 아, 제가 되게 배가 아픈데 지금 나무를 이렇게나 많이 캤었나. 얘기하다가 캐니까 많이 캤네요. <laughs> 하하. 지금 이 소리가 드라마 소리여가지고. 어메, 어디 어메. 총 쏴는 현장이었어요. 자, 일단은 음, 일단은 여기 밭, 여기 뭐지? 이 육지에서 구할 그런 거를 구하고 이런 거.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은 그 동상 그 철 같은 거 캐러 가야죠. 나는 이런 걸 다 캐야 되고, 네. 총 쏴가지고 저 사람 죽었어. 이거 이름을 뭔지 몰라요, 드라마에. 아, 제가 즐겨보는 건 아닙니다. 나는 그냥 저희 어머? 저희 캔 용암을 있어서 낚시, 낚시하고 싶은데 낚시하려면 좀 많이 필요하단 말이지. 그래서 좀 힘든데, 어, 와, 꽃밭이다. 여기다가 딱 파가지고 집도 만들고 여러 가지 하는 게 어떨까요? 나는 기본이 이거죠. 보통 다들 마인크래프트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해야 돼요. 아! 이름 생각났어. 아, 진짜 이름은 뭔지 모르겠는데 복면 한자 상가? 복면가왕처럼 예를 들면 뭐 복면 뭐 했는데 이름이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난 공포게임을 만들어야 되니까 석탄 구하고 싶은데 이런 것들은 최대한 안 캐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나무가 깨, 깨, 또, 어, 안 보여.
지금 깊숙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안 보이시나요? 설마 밝기가 어, 밝기 최대. 이게 최대인데요? 화로를 만들어야겠어. 화로 하나를 만들고
이거 밝혀지면 우리 검찰 얼굴에 똥칠하는 거야.
아니요. 똥칠을 벗겨내는 거죠.
솔직히 얘기할게.
그래서
사실 윗선에서 지시 엄청나게 내려왔어.
어,
우리끼리 시시 조용히 넘어가자.
좀 기다려야겠는데요.
이렇게 해서 좋은 사람 검찰 내부에서도.
잠시만요. 이게 이렇게 꽃을 꺾어버릴까요? 꽃을 꺾어가지고 연못을 만들어. 아하, 잠시만요. 진짜 제가 화장실 갔거든요. 잠시만요. 어머, 꽃 하나 꺾었어. 이노꽃님. 어, 뭔가 이거 여우소녀 같은데? 어, 그렇지 않아요? 스킨이? 으쌰. 음.
피고인의 의견에 따라 하지 않겠습니다. 재판장님께서 법을 따라 정당한 처리를 하실 거라 믿습니다. 이상입니다.
아, 까먹었군. 어우, 더워요. 요즘에 날씨가 그냥 후끈후끈해. 남은 나무곡갱이도 다 써버립시다. 페퍼를 최대한 아껴야 되니까. 다음 제발 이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갑시다. 좀 깊숙이. 어, 이쪽 갑시다.
여러분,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감사. 그리고 이 편에서 봐요.